감염병의 위기를 극복하고 개발도상국의 감염병 대응을 돕기 위해 코이카가 진행했던 ABC 프로그램에 대해 얘기해볼까?
그때 기억나? 2019년 10월 중국에서 신종 바이러스가 발견됐다는 뉴스가 떴잖아. 그 정체불명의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었고 감염병의 대유행, 즉 지금의 팬데믹 상황을 만들었어.
지구에 갑자기 들어닥친 이 위기를 이겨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노력하고 있대. 코이카도 함께 감염병 극복에 힘쓰기 위해 새로운 프로그램인 ABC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된 거야. 사실 코이카는 이 팬데믹 상황 이전부터 많은 노력을 했다는 사실 알고 있어? 코이카를 소개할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개념이 바로
5P야. 5P는 People, Peace, Prosperity, Planet, Partnership의 각각 첫 번째 글자인 P에서 따왔어. 이 5P는 코이카가 개발 협력을 통해 실현하고자 하는 핵심 가치라고 할 수 있어.
5P를 쉽고 간단하게 알려줄게. 첫 번째, 피플 사람. 코이카는 인간의 존엄성을 보호하기 위한 사람 중심 사업들을 진행하고 있어. 두 번째, 피스 평화. 전 세계의 평화를 위해 열심히 힘쓰고 있어.
자, 세 번째, prosperity 번영. 이 핵심 가치를 달성하기 위해서 지구촌의 수많은 공동체가 상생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자, 네 번째, 뭐였는지 기억나?
기억나. 플래닛, 환경.
맞아. 코이카는 우리 모두가 지속 가능한 삶의 터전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어. 마지막 다섯 번째, 파트너십. 코이카는 다양한 개발협력 파트너들과 함께 협력하고 있어. 그런데 코이카가 이런 개발협력을 진행하는 중에 감염병이 퍼지게 된 거야.
감염병.
그런데 이 시기에 우리나라의 감염병 방역에 대한 국제사회의 반응, 혹시 기억나?
긍정적이었지?
아, 그렇지. 그래서 우리나라의 방역 지원 요청이 증가한 거야. 그렇게 코이카는 감염병 극복을 위해 단기적인 방안 외에도 중장기적인 대응 방안, 그리고 포스트 감염병 시대의 개발 협력의 방향성까지 고민하게 된 거야. 그래서 그 실행 방안이
ABC 프로그램.
맞아. ABC 프로그램인 거지. 그래서 이 프로그램의 정확한 뜻이 개발 협력을 통한 감염병 회복력 강화 프로그램이야.
아, ABC 프로그램이 이렇게 탄생했구나. 그러면 이 프로그램은 어떻게 생긴 거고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 거야?
자, 그럼 ABC 프로그램의 슬로건은 뭘까? 바로 Save Lives, Save Livelihoods야.
목표는 우선 G20 정상회의에서 언급된 감염병 공동선언문을 이행하는 거.
음,
한국의 기술과 개발도상국의 수요를 연계해서 상생의 개발 협력을 이루는 것. 모든 분야에서 다 같이 협력하는 체계를 구축하는 것도 있어.
그리고 언제 또다시 생겨날지 모르는 감염병에 대비해서 개발협력 전문 역량을 강화시키고자 하는 목표들을 가지고 있지.
오, 멋있다.
그러면 이 사업의 성과는 어떻게 돼?
그래서 우리가 성과를 한번 알아봤어. 116개국의 644건의 프로젝트에 무려 1,796억을 투입했는데,
뭐라고? 1,796억 원?
자, 그럼 ABC 프로그램의 A는 어떤 단어의 약자일까?
바로 Action on Fragility야.
Action on Fragility? 취약성에 대한 조치 뭐 이런 뜻인가?
오, 맞아. 비슷하게 접근했어. 쉽게 설명하면 개발도상국이 감염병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야.
그럼 진단키트도 보내준 거네?
맞아. 무려 73개국에 약 287만 명에게 제공했대. 진짜 대단하지 않아?
아, 진짜 대단하다.
그치, 그치. 또 그것뿐만 아니라 치료제와 백신 개발에도 많은 도움을 줬대. 세계적인 백신 개발 연합체인 코백스 퍼실리티의 핵심 기관에도 많은 지원을 했대.
그리고 취약계층의 일상 회복을 위해 긴급 식량을 약 119만 명, 방역 및 위생 키트를 약 208만 명, 생계활동 지원을 약 29만 명 대상으로 지원해줬다고 해. ABC 프로그램에서 B는 Building Capacity야. 이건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
Building capacity, 능력을 만든다? 팬데믹 상황과 연결지어 봤을 때 아마도 개발도상국이 스스로 감염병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준다. 이런 뜻 아닐까?
오, 상당히 근접했어. 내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줄게. 우선 2020년부터 2021년까지의 활동을 소개할게. 코이카는 지역 주민의 온라인 감염병 예방 교육을 제공하면서 감염병에 대한 생각을 바꾸기 위해 노력했어.
약 186만 명을 대상으로 706건의 감염병 예방 캠페인 및 교육을 실시했다고 해.
186만여 명? 그럼 대한민국 대도시 인구에 맞먹는 수준 아니야?
오, 맞아, 맞아. 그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교육을 제공했다고 볼 수 있어.
이외에도 개발도상국 의료진들을 대상으로 온오프라인 컨설팅을 실시하고 코이카 사업을 통해 양성된 역학조사관을 투입했어.
와, 정말 상당히 많은 투자가 이루어졌구나.
그럼 어떤 나라에서 어떤 지원을 했어?
미얀마에서는 원격 봉사활동을 통해 8개 기관의 986명을 대상으로 분야별 원격 교육과 자문활동도 실시했어.
이렇게 감염병 때문에 사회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을 겪는 국가들의 한국의 경험을 공유하고 해당 국가의 상황에 딱 맞춘 전략을 수립하기 위한 정책을 공유할 수 있게 되었어.
개발도상국이 앞으로 스스로 감염병을 극복하기 위한 지원 계획은 있을까?
물론 있어. 코이카는 개발도상국 정부와 정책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지원을 계획하고 있어.
혹여나 감염병이 발생했을 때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한 온라인 기반의 FAQ를 구축하고 코이카에서 지원한 10개국에서 15개의 시설을 선정해 감염병 대응 기관으로 운영할 계획이야.
진짜 좋은 계획이다. 이렇게 감염병에 취약한 개도국을 지원하는데 좋은 도움이 되겠네.
그렇지. 자, 그럼 이제 마지막 C는 뭘까?
C는 Comprehensive Cooperation.
Comprehensive Cooperation.
바로 한국 경험을 활용해 글로벌 연대를 강화하자는 의미야. 이제 한국이 오랫동안 보건 ODA의 경험을 축적해오면서 신속한 지원이 가능한 체계를 갖추게 된 거야.
그 축적된 경험 데이터를 이용해서 개도국이 자기 나라에 적용할 수 있는 개발 계획을 수립할 수 있도록 도울 수 있는 거지. 그리고 시민사회와 협력해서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마스크를 제작하고 배포하는 사업도 했지. 아니, 우리 그때 기억나? 팬데믹 진짜 초반에 마스크 없어서 완전 난리였잖아. 그때 생각하면 코이카가 진짜 중요한 사업을 한 거야. 그치? 근데 난민과 여성들과 같이 취약계층에게는 긴급 식량이나 보건 물품을 지원하기도 했어.
오, 도움을 받은 나라들이 꽤 도움이 많이 되었겠는데?
그렇지. 실제로 우즈베키스탄 정부는 한국이 파견한 방역 전문가의 도움을 받았어. 그래서 한국의 질병관리본부를 벤치마킹한 방역본부를 현지에 설립한 거야.
아, 그래서 어떤 뚜렷한 효과가 나타난 거야?
당연히 나타났지. 감염률이 이웃 국가의 18%에 그치는 성과를 냈으니까.
와, 진짜 엄청나네.
그럼
근데 궁금한 게 그럼 이 계획이 어떻게 진행될 거래?
궁금하지? 2021년 올해는 대륙별 거점 국가를 중심으로 해서 각 지역의 특성과 상황에 맞춘 지원 계획을 수립할 예정이야. 그리고 수원국 정부, 재외공관, 코이카 해외사무소, 개발협력 파트너 등등 정말 광범위하게 현지 상황에 대한 의견을 모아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자 한대.
그 이후에 또 어떤 실적들이 있었어?
ABC 프로그램은 1년 정도라는 짧은 시간에도 불구하고 눈에 띄는 성과를 내고 있어. 지원 규모는 한화 약 1,800억 원의 정도에 달했고, 이로 인해 총 116개국의 245만 명이 수혜를 받을 수 있었지.
특히 아프리카, 아시아, 중남미, 중앙아시아 및 여러 국가에 총 644건의 사업을 실시하여 감염병 팬데믹으로 타격을 입은 국가들에게 집중 지원을 강화했어.
지원을 하는 분야도 좀 다양할 것 같은데 어떤 분야로 진행된 거야?
먼저 진단키트, 마스크, 방역 위생키트 같은 의료 기자재를 지원하는 보건 분야가 있었고, 생필품이나 식량을 지원하고 또 생계활동을 지원하는 사회경제 분야로 나누어 실시되었어.
지원 전략을 좀 세분화해서 수혜자가 겪을 수 있는 어려움을 다양한 방면에서 지원하고자 한 거구나.
맞아. 그래서 제한된 자원의 사업 효과성을 높일 수 있었던 거지.
그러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어떤 사업이 추진될 계획이야?
중장기적으로는 개발도상국의 감염병 진단 기술 역량을 키울 수 있게 하고 치료제, 백신도 공급하고 감염병 예방 사업을 진행할 예정이야. 세계시민연대와 함께 글로벌 플랫폼을 활성화하는 것도 예정되어 있다고 해.
앞으로도 지금처럼 효과적인 지원이 가능했으면 좋겠다.
코이카 ABC 프로그램의 앞으로의 행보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